우리 이번에 대통령이 바뀌었잖아요. 대통령이 바뀌면서 제일 비슷하고 쾌활하게 활동할 수 있는 게 말띠분들이에요. 살 때가 됐다고.
오,
아, 여태까지 이 갈았던 거 이제는 좀 올라가자. 아, 이제는 멈칫멈칫 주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 하반기부터 들어서는 게 제일 좋은 게 말띠들이요. 달이 무척이나 좋고요. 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에 있는 애동제자 일월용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벌써 상반기가 거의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은데 상반기에 우리 말띠분들 어떻게 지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개고생했죠, 개고생.
<laughs>
아주 밑 빠진 독에 물 많이 붓고 힘들었을 거야.
과거보다는 현재가 중요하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오늘은 하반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고요.
네.
하반기에 말띠분들의 어떤 앞으로의 미래와 어, 행복, 상황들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우리 말띠분들 아마 초반기에 작년부터 재작년부터 자꾸만 밀고 나가야지 밀고 나가야지 한다고는 하는데 끊임없이 노력을 해도 되는 게 없었고, 이상하게 내가 무언가를 진행하려 하면 걸림돌이 정말 많았다 그래요. 걸림돌이 많은 분도 있었고 특히 몸으로 아프신 분들도 정말 정말 많았거든요. 근데 올 하반기부터 들어서는 게 제일 좋은 게 말띠들이요. 오월달, 음력 오월달 지나가면서요. 칠, 팔월달이 무척이나 좋고요. 근데 팔월달이 제일 좋네요. 팔월달이 좋은 게 뭐냐면 여태까지 답답했던 거, 인간 때문에 짜증났던 거, 여태까지 내가 고생했는데 밑빠진 독에 물 부었던 거, 우리 말띠들은 이상하게 돈만 들어오면 돈이 어디로 새는지도 모르게 벌기는 무척이나 번다고 하는데 이상하게 돈이 자꾸만 샌다는 소리가 나와요. 그래가지고 우리 말띠분들이 맨날 속앓이 해야 되고 가슴앓이 해야 되고 금전에도 화리가 많아야 되고 상처를 많이 받아야 된다라는 말이 먼저 나와요. 근데 희한하게도 어, 우리 말띠분들이 무언가를 시작하려고 했다가 원래는 스톱된 사람도 있을 것이며, 그리고 무언가를 시작하기가 두려우신 분들도 있는데 나라가 바뀌고 정권이 바뀐 만큼 우리 이제 말띠분들 움직이셔도 됩니다. 움직일 시기가 왔어요. 여태까지 이 갈고 칼 갈았잖아요. 열 좀 받았잖아요. 열을 받은 정도가 아니고 뭐라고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가 갈려요. 여태까지 우리 눌러했잖아요. 숨죽여 참고 있느라 여기가 가슴이 멍울이 많이 맺혔잖아요. 쉬어도 쉬어도 끝이 없이 나오는 게 한숨이었다 그러는데, 이상하게도 우리 말띠분들 올해부터는 이상하게 내가 뭘 이거 해도 될까 시작해도 될까 하시면 주저 말고 그냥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하시는 게 첫 번째 문서, 두 번째 내가 하고 싶었던 일, 세 번째 문서로 하면 저는 부동산에 조금 이제는 움직일 때가 됐다라는 말이 먼저 나와요. 여태까지 부동산이 정체기였잖아요. 완전 힘들었잖아요. 근데 우리 부동산 이제부터 조금 스물스물 문서가 안 팔렸다, 땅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건물 때문에 화가 나셨던 분들, 눈 뜨고 코 베이신 분들도 정말 많아. 딱 그 시기를 노려서 사기치시는 분들, 사기를 당하신 분들도 많은데 이제는 내가 딛고 일어나서 앞으로 나아갈 때가 됐다라는 말이 나와서 어, 나는 정확히 하반기로 말띠분들을 봐주세요 하면 팔월 달부터 당신네들 문 열리니까 이제는 걱정하지 말고 사세요라는 말이 나와.
음. 그냥 기본적으로 저랑 대화할 때랑 어떤 이 촬영하면서 신의 공수 주실 때랑은 아예 다르신 것 같아서 좀 많이 놀라운데, 어, 정말 행복하고 기쁜 소식은 우리 말띠분들이 팔월 달부터 좋아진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요? 이 좋아진다라는 게 우리 말띠분들은 천성이 착해요.
음.
천성이 착하고 부지런하고 남들한테 지는 거 싫어하고 어, 어떻게 보면 이기적인 것 같지만서도 남들 앞에선 이기적임을 티를 내질 않으세요. 약간 리더십이 강한 분들이 많고요. 그러기 때문에 내가 무언가를 행할 때 내가 내 칼자루를 쥐고 뛰어야 되는 형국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태까지 속앓이 했던 거는 이제 지나쳐 가자. 여태까지 힘들었던 거, 물론 힘들었던 금전이 어떻게 한 번에 해결될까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는 이제 하지 마시고, 그거보다 이제는 자박자박 정리해서 계획을 해서 앞으로 나아가라는 말이 나오니까, 여태까지 답답했어요 선생님 힘들었는데 이게 뭐, 뭐 갑자기 뭐 일억 천금이 떨어질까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나한테 제발 좀 전화하지 마세요. <laughs> 아 짜증나.
<laughs> 그쵸.
아 자꾸 진짜. 아유.
어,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고 풍요로운 인생을 살고 싶기 때문에 이런 문의도 하는데, 어, 사실 이 부분은, 어, 운을 어떤 식으로 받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게 되잖아요.
맞아요. 어, 사실 우리 말띠가, 어, 화리가 되게 많았어.
음.
산전수전 공방전 정말 많았고, 남들 뭐 놀 때 이 사람들은 두 배, 세 배 열심히 살았다 소리가 나와요. 두 배, 세 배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이제는 좀 보상받을 때 됐잖아. 지금 언 이 년간, 삼 년간, 사 년간 완전 정체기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시기가 왔다고.
음.
우리 말띠의 시기가 왔어. 뛰어넘을 시기가 왔고, 여태까지 했던 거에 비해 누구보다 무섭게 뛰어 올라갈 시기가 됐다고 하니까 이제는 멈칫멈칫 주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선생님이 신의 공수로 말씀을 해주셨을 때 나라 정권이 바뀌고 대박이 난다라는 표현을 써주셨어요.
네.
어, 그러면은 그 대박이 난다라는 건 앞부분에 문서랑 부동산 맞나요?
네, 맞아요. 그리고 어, 물론 이건 사람마다 틀리지만 우리 이번에 대통령이 바뀌었잖아요. 대통령이 바뀌면서 제일 비슷하고 쾌활하게 활동할 수 있는 게 말띠분들이에요. 살 때가 됐다고. 아, 여태까지 이 갈았던 거 이제는 좀 올라가자.
오. 어, 우리 말띠분들 선생님이 여태까지 촬영을 하면서 단 한 번도 얘기하지 않았던 부분들을 얘기를 해주셔서 더 기대를 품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요. 그리고 우리 말띠분들 여태까지 고생 정말 많았습니다. 마음고생하고 사람한테 등쳐먹여 치이고 돈 뜯기고 눈탱이 맞고 그런 등등 정말 많아요. 가슴 아플 일도 많았어야 되고 몸으로 아플 일, 금전으로 치일 일, 뭐 흥했던 사업이 갑자기 힘들어지는 일이 정말 많으셨을 텐데 우리 말띠분들한테 기운을 정말 많이 주고 싶어요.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우리 이렇게 띠별로 찍어야 되는데도 제가 이렇게 찍는 게 우리 말띠분들한테 제일 큰 힘을 주고 싶어서 먼저 올립니다.
우리 말띠분들 선생님 영상 보시고 꼭 행복하고 풍요로운 인생 살아가시길 바라겠고, 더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상담을 받아야겠죠.
맘대로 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